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 청와대 관저에서 여야 오 당 대표와 대통령의 만찬이 있었습니다. 문 대통령의 모친상에 조문을 온 대표들이 모였습니다. 모친상에 조문을 온 당대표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열린 만찬인데 여기서 손학규 대표와 황교안 대표가 밥 먹다 말고 싸웁니다. 두 분의 나이를 합치면 백삼십 살이 넘습니다. 밥 먹다가 당대표 둘이 싸우고 대통령이 말리는 장면이 유튜브에 나오면 이건 바로 일 등 각이에요. 방송국은 정말 반성해야 합니다. 제가 만약에 예능 피디면 바로 당대표 두 분 섭외합니다. 뭘 찍던지 간에 무조건 시청률 십 퍼센트는 넘을 거예요. 머리 깎고 단식하고 이런 거 잘하시니까 정글의 법칙 같은 데 나와서 사냥하고 막 야외 취침하고 서로 이발해주고 이런 거 하면 대박일 겁니다. 최근 자유한국당과 전광훈 목사의 뭐라고 표현하기 힘든 행동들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저거 어떻게 좀 하고 싶다, 답답하다고 하십니다. 이 답답한 마음을 정부에 대한 불만으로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이 답답한 마음, 불평, 불만 이런 게 사실 알고 보면 좋은 거예요. 지금부터 이게 왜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최근 자유한국당의 행보를 보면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뭔가 사건이 일어나면 상당히 즉각적으로 예민하게 반응하고 신경질적이에요. 그리고 뭔가 뜬금없는 일을 해서 중도층의 반감을 삽니다. 갑자기 유튜브 노란딱지 긴급 간담회를 열어서 구구를 공정위에 신고합니다. 그리고 패스트트랙에서 수사를 받아야 하는 의원들에게 표창장을 주지를 않나, 공천 가산점을 준다고 하지를 않나, 뭔가 특이점이 왔습니다. 구구를 공정위에 신고하고 표창장과 공천 가산점, 이건 모두 나경원 원내대표, 자유한국당 의원님이 주도했던 일인데 이걸로 거의 타노스급 영생을 얻으셨습니다. 축하해요. 그리고 이어진 황교안 당대표님께서의 위대한 인재 영입 일 호는 박찬주 전 대장이었습니다. 이걸로 황 대표께서도 거의 영생을 얻으셨어요. 박찬주 전 대장의 삼청교육대 발언은 안 그래도 힘든 황교안 당대표에게 리더십이 떨어진다는 평가를 주면서 그의 소중한 모근까지 흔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인기가 없는 자유한국당 의원들을 왜 최성해 총장 정도 되는 사람이 두려워했을까? 그리고 여당이 왜 여당 같은 느낌이 들지 않는 것일까? 야당이 왜 오히려 집권 여당보다 더 힘이 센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일까? 이상하지 않아요? 이건 왜 그런 거냐 하면 정치와 권력을 보는 본질적인 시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권력의 본질은 나누면 나눌수록 더 커지고 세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정부가 검찰과 법원의 권력을 나누어 가졌던 오공삼 정권을 생각해 봅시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많았지만 그 누구도 처벌받지 않았어요. 양승태 대법원장은 오공삼 정권 때 정부와 직접적으로 사법거래를 한 혐의로 지금 구속돼 있습니다. 행정부와 사법부가 권력을 나눈 사례입니다.
이렇게 권력은 서로 나눌수록 강해지고 점점 범접 불가능해집니다. 자유한국당은 권력을 아주 적극적으로 나누고 결속하는 정당입니다. 심지어 전광훈 목사와도 아주 적극적으로 협업합니다. 이 자유한국당의 권력 나눔은 그 한계가 없어요. 특정 유튜버만 노란 딱지를 떼주려고도 합니다. 이런 권력의 나눔을 막기 위해서 지금의 집권 여당과 정부가 시스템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권력이 약한 겁니다. 그래 보이는 게 아니라 약해요. 아무리 집권 여당이라고 해도 국회의원 숫자가 공수처법을 통과하기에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아둥바둥하는 것이고, 아무리 정부라고 해도 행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의 한계를 지키기 때문에 국민들이 원하는 청원이나 공수처 설치가 바로바로 안 되는 겁니다. 권력을 아무에게나 나눠줘서 강력했던 오공삼 정부와는 다른 정부를 우리가 원했기 때문에 지금의 정부는 상대적으로 약한 거고 좋은 겁니다. 이번 정부가 뭔가 묘하게 약해 보이고 추진력이 없어 보이고 답답한 게 사실 알고 보면 권력을 나누어 갖는 부정부패가 없다는 반증입니다. 오히려 갑자기 언론에서 엘이디 백 개 같은 기사가 나오고 검찰이 갑자기 검찰개혁을 스스로 척척 잘 해나가면 정부를 의심해봐야 되는 거예요. 정부가 충분히 사법부와 검찰, 언론을 장악해서 공수처를 설치하도록 권력을 휘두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다시는 오공삼 정부 때처럼 권력을 마구 나누고 휘두르지 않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의 정부는 권력을 서로 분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과제가 검찰개혁과 공수처 설치인 겁니다. 최소한 권력자가 범죄를 저지르면 덮고 지나가지 못하게 수사라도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만들면서 권력을 마구 휘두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합의를 하고 시간이 걸리고 답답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여러 가지 이해관계로 서로 권력을 나누었던 집단이 위기감에 황망히 힘을 합치려고 하다 보니까 개콘보다 웃기고 있는 겁니다. 조 전 장관 가족의 수사 상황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십니다. 우리가 촛불을 들고 나섰는데 도대체 바뀐 게 무엇이냐고 물어보십니다. 저는 그런 여러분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완전히 바뀌었다. 고양이뉴스 원재윤이었습니다. 안녕!